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십사 분. 어제 비 엄청 내리고 많이 내리고 오늘은 일단은 태양이 떴어요. 어, 태양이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맑게 떴어요. 자, 이어서 야곱이 백사십칠 세로 사망하고 야곱의 시신을 이제 상여로 해서 막벨라 굴에 장례식 매장하기 위해서 상여를 운반하는데, 상여 운반하는 그 상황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야살의 책에 오십육 장 이십이 절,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이십이 절 그 이후로 보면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멈추고, 그러니까 상여를 어떻게 어떻게 운반하라는 그런 명령이에요. 그가 침상 안으로 발을 넣고 야곱이 죽었으니 그의 백성들에게 모아지니라. 자, 오십육 장 이십삼 절. 요셉이, 총리 요셉이 오십육 세요. 여기 총리 요셉이 오십육 세. 그의 아버지 야곱 백사십칠 세 이제 사망, 기대어 부르짖고 야곱으로 인해서 울며 야곱에게 입을 맞추었다. 총리 요셉이 비통한 소리로 외쳤다. 오 아버지, 나의 아버지. 야살책의 오십육 장 이십사 절. 야곱의 아들의 아내들과 그의 모든 식구들이 야곱에게 나와 기대며 그로 인해 울었으니 야곱으로 인해 매우 큰 소리로 울었다. 오십육 장 이십오 절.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함께 일어나 그들의 옷을 찢고 그들 모두가 허리에 삼베를 두르고 그들의 얼굴을 숙였다. 그들이 하늘을 향하고 그들이 머리 위에 흙을 뿌렸다. 오십육 장 이십육 절. 이 일이 요셉의 아내 오스나스, 아스낫, 아스낫 이렇게 해요. 이름이 아스낫에게도 들렸으니 그녀가 일어나서 삼베를 둘렀다. 그녀와 함께한 모든 애굽 여인들이 야곱을 위하여 나와 애도하며 울었다. 오십육 장 이십칠 절. 야곱을 알았던 애굽의 모든 백성들 또한 이 일에 대하여 들었을 때 그들이 그날 나왔으며 온 애굽이 여러 날 동안 울었다. 이제 여러 날이라는 건 이제 칠십 일, 예, 칠십, 장례식이 칠십 일이에요.
야살책 오십육 장 이십팔 절. 가나안 땅으로부터 애굽으로 왔던, 이제 같이 이주할 때 따라왔던 여인들도 그들이 야곱이 죽었다는 것을 들었을 때 그를 위하여 애굽에서 칠십 일 동안 울었다. 여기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왔던 여인들이라는 것은 직계 자손들은 아니지만 어, 야곱을 따라서 같이 이주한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주할 때 직계 후손, 이제 야곱의 직계 후손, 야곱의 아들, 딸, 손자, 손녀, 요 사람들이 직계 후손이고, 또 며느리는 포함이 안 되고, 또 이웃 어, 여인들 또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애굽으로 같이 따라왔던 여인들도 그, 그들이 야곱이 죽었다는 것을 들었을 때 야곱을 위하여 애굽에서 칠십 일 동안 울었다. 장례식이 칠십 일이에요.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이십구 절. 이후에 요셉이 그의 종들 의사들에게 그의 아버지를 몰약과 향유와 모든 종류의 향과 향수로 방부 처리를 하라고 명했다. 이에 그 의사들이 요셉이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 야곱을 방부 처리하였다. 오십육 장 삼십 절. 애굽의 모든 백성들과 고센 땅의 어른, 어른들과 모든 거주민들이 야곱으로 인하여 울고 슬퍼하였다. 그의 모든 아들들과 그의 식구들의 자녀들이 여러 날 동안 그들의 아버지 야곱으로 인하여 애도하고 슬퍼하였다. 오십육 장 삼십일 절. 그를 위하여 슬퍼한 날들이 지나고 칠십 일이 됐을 때, 이제 그 장례 기간이 칠십 일, 요셉이, 총리 요셉이 파라오 왕 까야나, 이름이 까야나의 개인 이름이 공식적으로 파라오 파라오 이렇게 부르지만 그 개인 이름은 까야나예요. 파라오에게 말하되, 이제 직접 말한 것은 아니고, 직접 말한 것은 아니고 이제 누구를 이렇게 해서 대신해서 전달을 하라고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가서 나의 아버지를 가나안 땅에 매장, 장례식, 막벨라굴의 장례식이에요. 하겠습니다. 야곱이 나에게 맹세하게 한 대로입니다. 야곱이 장례를 치르고 나서 총리, 총리 요셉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왕의 종에게, 왕에게 요셉을 대신하여 전하여 요셉의 출국, 출국, 출장 허가를 어, 승인해달라는 그 요청을 냈어요. 자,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 삼십이 절. 파라오가 요셉을 보내며 말하기를 가서 너희 아버지 야곱이 말한 대로 내 아버지 야곱을 장사하라.
그가 너 요셉에게 말한 대로 하라 하니 이에 요셉이 가나안 땅에 그들의 아버지 야곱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그의 모든 형제들과 함께 일어났으니 야곱이 그들에게 명한 대로였다. 오십육 장 삼십삼 절 파라오가 온 애굽의 땅에 선포하라고 지시하며 말하되 누구든지 야곱의 장례식을 지내기 위해 요셉과 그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는 자는 죽을 것이라. 그렇게 선포까지 해서. 자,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 삼십사 절 온 애굽이 파라오의 선포를 듣고 그들 모두가 함께 일어났으니 파라오의 모든 종들과 그의 집의 어른들과 애굽 땅의 모든 어른들이 요셉과 함께 올라갔다. 야곱의 장례 행사가 왕이 선포할 정도로 큰 행사였어요. 완전히 뭐 국장급의 국장, 나라의 장례식. 자, 파라오의 모든 관리들과 귀인들도 요셉의 종들과 같이 올라갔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야곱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나갔다. 오십육 장 삼십오 절 야곱의 아들들이 그가 누워있는 상여를 옮겼으니 이제 야곱의 시신을 옮기는 거예요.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였다. 그들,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그렇게 행하였다. 명령대로 이제 오십육 장 삼십육 절 그 야곱의 상여는 순금으로 짜여진 것이었으며 그 안에는 오닉스 보석과 베델리움으로 수놓은 것이었다. 상여의 덮개는 실을 섞어서 금으로 짠 것이었고 그 위에는 오닉스와 베델리움으로 만든 고리들이 있었다. 오십육 장 삼십칠 절 요셉이 그의 아버지 야곱의 머리 위에 금으로 된 큰 면류관을 씌웠고 그 총리가, 총리 요셉이 그 죽은 야곱의 시신의 손에 금으로만, 금으로 된 홀, 홀을 쥐어드렸다. 그들의 통치자 왕자들의 관습과 같이 그 상여를 둘러쌌다. 오십육 장 삼십팔 절 애굽의 모든 군대들이 이 행진에 앞서 나갔으니 선두에 파라오의 실력자 친위대 군대들이 있었고 요셉의 실력자 친위대 군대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왕의 시위대가 있고 또 총리의 시위대가 있어요. 그들 뒤로 애굽의 나머지 거주민들이 따랐다. 그들 모두가 칼을 두르고 갑옷으로 무장을 하였다. 전쟁의 장비들을 그들이 둘렀다.
그 상여 맞은편 멀리서 모든 우는 자들과 슬퍼하는 자들이 나갔다. 울, 울며 슬퍼하며 그 나머지 백성들이 상여를 따라갔다. 요셉과 그 친구들이 맨발, 신발, 샌달을 착용하지 않은 맨발로 상여를 가까이 함께하며 울었고 요셉의 나머지 종들이 그의 주변에 나갔다. 각 사람이 장식품을 둘렀고 그들 모두가 전쟁의 무기들로 무장했다. 오십육 장 사십일 절. 야곱의 종들 중에서 오십 명이 상여 앞에 나가며 길가에 몰약과 알로에와 모든 종류의 향수를 뿌렸다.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그 향수 위를 걸으며 상여를 날랐다. 야곱의 종들이 그들 앞에 나가며 길가에 향수를 뿌렸다. 오십육 장 사십이 절. 요셉이 큰 무리와 함께 나갔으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를 때까지 매일 이와 같은 방식으로 행했다. 그들이 아닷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으니 그곳은 요단 저편에 있는 곳이라. 그들이 그곳에서 매우 슬퍼하며 심하게 애도하였다. 야셀 책의 오십육 장. 가나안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이 일에 대하여 듣고 그들 모두가 나왔다. 각인의 집에서 각자의 집에서 각자가 이렇게 나왔으니 가나안의 통치자 왕자들 서른한 명, 서른한 명이 나왔다. 삼십일 명이에요. 그들 모두가 그의 사람들과 함께 나와서 야곱으로 인해서 슬퍼하며 울었다. 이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야곱의 상여를 보니 요셉의 면류관이 그 위에 있더라. 또한 그들이 그들의 면류관을 그 상여 위에 올려놓으며 면류관들로 그것을 둘렀다. 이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그곳에서 야곱의 아들들과 애굽인들과 함께 야곱으로 인하여 크게 슬퍼하였다. 이는 가나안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야곱의, 야곱과 그의 아들들의 용맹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이제 계속 이어지는 야셀 책의 오십육 장 사십육 절 이렇게 이어져요. 자, 일단, 일단, 어, 여기 막펠라 굴에서 일 차 전쟁이 있는데, 천육백삼십구 년 막벨라 굴에서 일 차 전쟁이 그 일어나요. 야곱의 화려한 장례식 막벨라 굴에 매장하기 위해서 막벨라 굴에 다가갔더니 에서가 야곱의 시신을 막벨라 굴 어, 매장을 고의로 방해하다, 장례식을 방해했다는 거예요. 총리 요셉, 현직 총리 및 야곱의 후손들과 우발적인 충돌로 전쟁이, 일 차 전쟁이 일어나서 에서가 그 장례식 현장에서 목이 잘림, 목이 칼로 베, 베어져서 잘라지는 거예요. 피살이 됐고 에서의 후손 사십 명이 막벨라 굴 전쟁에서 전사. 이 전쟁에서 살아남은 에서의 후손들, 추종자들은 현직 총리 요셉의 총리 지휘하에 이집트의 군대에 의해서 이집트로 전쟁 포로로 잡혀갔다. 그 이후, 그 이후 일주일 후에, 일주일 후에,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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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막벨라 굴에서 칠 일간의 장례 행사를 그대로 강행을 했고, 그 이후에 이 차 전쟁으로 힉소스 왕조의 수도까지 공격하는 에서의 후손들과 이 차 또 삼 차는 전쟁 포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거의 한 일 년 후에 연합군을 결성해서 이제 또 쳐들어와요. 그 전쟁이 계속 이어져요. 자, 그 전쟁 포로들은 요셉이 사망한 후 천오백팔십오 년, 천오백팔십오 년 사망 후에 전쟁 포로가 몽땅 다 탈출을 했다. 그래서 전쟁 포로로 오십사 년 동안 지내게 돼요. 자, 오십육 장 사십육 절 요 이어지는 거 여기, 여기 보면 계속 이어지는 내용으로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 사십육 절로 이어지는데, 그 여기 이어서 여기 점점점 점점점 그 다음에 여기 점점점 여기 점점점 그 이어지는 내용에 의해서, 자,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사십칠 절 야곱이 애굽에서 죽었으며 그의 아들들과 온 애굽이 그를 장사 지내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야곱의 상여를 옮기고 있다는 소식이 에서에게도 전해졌다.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사십칠 절 에서가 세일산에 거하고 있었는데 그가 이 일을 듣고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들과 그의 모든 식구들과 함께 일어났으니 그 사람들의 수가 심히 많더라. 그들이 야곱으로 인하여 슬퍼하고 울기 위해 나왔다. 에서가 나왔을 때 그가 그의 형제 야곱으로 인하여 슬퍼하였다. 이에 모든 애굽인들과 모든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서 그곳에서 야곱의 사망으로 인하여 에서와 함께 크게 울며 애도하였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그곳으로부터 그들의 아버지 상여를 메고 헤브론으로 나갔으니 그 막벨라 굴 안에 그들의 선조들 옆에 야곱을 매장하기 위함이라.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오십 절. 그들이 길르앗 아바 막벨라 굴 헤브론 막벨라 굴에 이르렀다. 그들이 나올 때 에서와 에서의 아들들이 총리 요셉과 그 형제들을 맞은편에서 막벨라 굴을 막고 서서 야곱의 장례 행사를 방해한 거예요. 시신 매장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야곱이 여기에 묻힐 수 없도다. 이, 이는 이것 막벨라 굴이 에서와 에서의 아버지 이삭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라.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오십일 절. 요셉과 그 형제들이 에서의 말을 듣고 그들이 심히 노하였다. 총리 요셉이 에서에게 다가가 말하되 에서의 아들들이 말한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무슨 뜻입니까? 정령 이삭이 죽은 할아버지 이삭이 사망한 지금부터 이십칠 년 전에 나와 나의, 나의 아버지 야곱 당시 백이십이 세 야곱이 상당한 값을 치르고 에서 당시 백이십이 세 지금 현재 백사십칠 세 이십오 년 전에 당신, 어, 큰아버지 에서로부터 이 굴을 샀으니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 일입니다. 그가 또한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과 당신의 후손들로부터 이 가나안 땅을 샀습니다. 상속, 유산, 분할 정리했다는 것을 증빙을 서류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오십육 장 오십이 절. 야곱이 그의 아들들과 그의 후손들을 위한 영원한 유업으로 그곳을 샀으니 어찌 에서 당신이 오늘 이렇게 말을 합니까? 오십육 장 오십삼 절. 에서가 대답하며 말하기를 요셉, 너가 거짓말하며 거짓말하는구나. 이 모든 땅에서 나에게 속한 어떤 것도 내가 야곱에게 팔지 않았도다. 총리 요셉, 내가 말하는 것처럼 나의 형제 야곱이 이 땅에서 나에게 속한 어떤 것도 사지 않았도다. 에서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의 말들로 요셉을 속이기 위함이었으니 이는 에서가 야곱에게 가나안 땅에서 그에 속한 모든 것을 팔 당시, 그러니까 상속, 유산, 유산 상속 그 지분 정리할 때 요셉이 서른한 살로 이집트 총리 현직에 있었고, 요셉 당시 서른한 살은 이 유산 분할의 매매 현장이 없었음을 에서가 잘 알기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에서의 인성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요셉이 에서에게 말하되 정녕 나의 아버지 야곱이 당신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구매 기록지에 문서로서 포함시켰고 그 증인 네 명의 증인들로 그 기록을 증거하였습니다. 보소서, 우리가 그것을 우리 애굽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장 오십육 절 에서가 요셉에게 말하되 그럼 그 기록지를 가지고 오라. 내가 그 기록지에서 발견하는 모든 내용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할 것이라. 요셉이 그 형제 납달리를 불러서 말하되 급히 서두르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내가 납달리 형에게 간청하오니 애굽으로 빨리 달려가서 그 기록지 모두를 가지고 오소서. 그 부동산 구매 기록지, 봉인된 기록지와 열린 기록지, 또한 장자권의 기록이 된 모든 거래, 장자권 매매에 관한 기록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첫 기록지들을 가지고 오소서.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 오십팔 절 납달리 형이 그것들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오면 오늘 에서와 그의 아들들이 하는 모든 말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야살의 책 오십육 장 납달리 총리가 요셉의 말을 듣고, 아, 납달리가 총리 요셉의 말을 듣고 그가 서둘러서 애굽으로 달려 내려갔다. 납달리는 광야에서, 광야에 있는 어떤 수사슴보다도 발이 가벼웠다. 그가 곡식을, 곡식 이삭을 으러쓰러뜨리지 않고도 그 위를 지나갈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다는 얘기예요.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육십 절 납달리가 그 기록지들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이집트로 달려간 것을 에서가 보고 그와 그의 아들들이 막벨라 굴에 대하여 그들의 저항을 더 강하게 했으니 에서와 그의 모든 백성들이 총리 요셉과 야곱의 후손 요셉의 형제들, 총리 요셉의 친위대 경호군대에 대항하여 싸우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일 차 전쟁이 일어났어요. 오십육 장 육십일 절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애굽의 백성 총리 요셉의 친위 군이 경호대 군대와 에서와 그 사람들과 전쟁, 에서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들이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패하였으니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사람들 사십 명을 죽였다. 일 차 전쟁. 에서의 추종자 완패. 자, 살아남은 에서의 추종자는 이집트로 전쟁 포로로 잡혀갔다.
그러고 이제 장례식 계속 그 이제 돼요. 자, 오십육 장 육십이 절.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이 그때 야곱의 아들들과 함께 있었다. 그가 그 싸움의 장소로부터 백 규빗 정도 떨어져 있었다. 이는 그가 야곱의 상여를 지키기 위해서 그 상여 옆에서 야곱의 자녀들과 함께 머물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자, 그 쭈심이라는 이 벙어리, 벙어리가 이제 에서를 목을 잘랐는데, 야살의 책의 오십육 장 육십삼 절, 쭈심이 벙어리이며 귀머거리였으나 그가 그 사람들 가운데서 혼란의 소리를 이해하고 전쟁이 일어났던 걸 눈으로 본 거예요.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육십사 절, 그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 쭈심이 물으며 말하되 어찌 당신들이 이 시체를 매장하지 않느냐? 이 큰 소동이 무엇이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에서와 그 아들들의 말들로 대답하니 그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 쭈심이 그 전투의 가운데 있는 에서에게 느닷없이 달려가서 칼로 에서를 쳐 죽였으니 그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 쭈심이 에서의 머리를 잘랐다. 에서의 머리를 멀리 던져서 날아갔다. 에서가 그 전투의 사람들 가운데 피살, 쓰러졌다. 순식간에 벌어진 우발적 살해 사건이에요. 야살의 책 오십육 장 육십오 절. 야곱의 아들 단의 아들 쭈심이 이 일을 행하였을 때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아들들을 이겼다. 야곱의 아들들의 숫자가 많고 힘을 사용하여 그들의 아버지 야곱의 시신을 그 굴에 장례식을 강행해서 에서의 아들들은 그것을 그냥 바라보았다. 야곱이 헤브론 막벨라 굴에 묻혔으니 아브라함이 매장지 소유를 위해서 헷의 아들로부터 샀던 그 막벨라 굴이었다. 그가 매우 값진 옷들을 입은 채 묻혔다. 초호화스러운 장례식이에요. 어떤 통치자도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표한 그러한 영예로움을 얻지 못했으니 이는 그가 통치자 왕자의 장례 절차와 같이 대단한 존귀로 야곱을 매장하였기 때문이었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를 위해서 칠 일 동안 슬퍼하였다. 이제 매장한 그 후에도 그 막벨라 굴에서 칠 일간의 장례식이 있는 거예요. 그 절차가 있는 거예요. 칠 일 동안. 자, 일단은, 일단은 여기까지.